여러분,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아마 매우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어린 시절 자식처럼 키워주고 보살펴준 은혜를 나중 배신으로 돌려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더구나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그 사람이 바로 미켈란젤로입니다. 천사백구십 년 피렌체를 지배하는 실세 메디치의 궁전으로 한 소년이 들어갑니다. 그는 스승의 추천을 받은 열네 살의 미켈란젤로였습니다. 그 후 메디치 가문에서 메디치 자녀들과 함께 철학과 인문학을 공부하며 예술가로 성장하는 호사를 누리게 됩니다. 그것은 로렌조 디 메디치가 그의 천재성을 보고 친자식과 함께 공부하게 한 것입니다. 하지만 로렌조 디 메디치가 죽고 세상이 변하면서 미켈란젤로는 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로부터 십일 년이 지난 천오백일 년 피렌체 공화국에서 거대한 다비드상을 제작하는데 선정된 작가는 미켈란젤로입니다. 스물다섯 살 청년에게 이보다 큰 영광은 없습니다. 그러나 미켈란젤로는 좋아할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메디치와 의리 때문입니다. 그것을 이해하려면 그때 주변 정세를 알아야 합니다. 당시 피렌체는 메디치 가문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전쟁 위기였습니다. 그 위기에서 피렌체가 다비드를 설치하려는 것은 만약 메디치가 쳐들어오면 다비드가 골리앗을 물리친 것처럼 피렌체는 메디치를 물리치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작은 피렌체가 다비드라면 힘이 센 메디치가 바로 골리앗입니다. 그렇다면 미켈란젤로가 다비드를 제작하는 순간 메디치와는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메디치와 의리를 생각한다면 무조건 거절해야 맞습니다. 더욱이 다비드상을 만드는 거대한 돌도 본래 메디치 가문이 아끼는 재산이었습니다. 그러나 미켈란젤로는 다비드상을 제작합니다. 분명 메디치와 헤어질 결심을 한 것입니다. 그로부터 삼 년 후 설치된 다비드의 강렬한 눈빛은 로마 쪽을 째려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로마에 살고 있는 메디치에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 눈빛으로 메디치가 쫄았을까요? 아닙니다. 그로부터 이십육 년이 지난 천오백이십칠 년 메디치 가문은 기다렸다는 듯이 피렌체를 침략합니다. 여기서 미켈란젤로는 또 한 번 선택을 해야 합니다. 피렌체를 도울 것인가, 아니면 메디치를 찾아가 미안하다고 빌 것인가. 미켈란젤로의 이번 선택도 피렌체입니다. 피렌체를 지키는 사령관 중 한 명이 되어 방어벽을 설계하고 방어시설을 구축합니다.
이는 완전히 메디치를 등지고 엿먹인 것입니다. 문제는 이 전쟁에서 메디치 가문이 승리하고 다시 피렌체를 장악한 것입니다. 이때 메디치 가문의 교황 클레멘트 칠 세는 주도적으로 저항했던 다섯 명을 처형하고 제일 먼저 미켈란젤로를 수배합니다. 교황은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 분노는 정치 신념을 넘어 인간에 대한 배신이고 형제에 대한 배신이었습니다. 함께 자고 함께 먹고 함께 공부한 의리는커녕 메디치를 매도하고 공격하는데 앞장선 것입니다. 교황은 그 이유라도 알고 죽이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켈란젤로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친구 집에 숨었다는 소문도 있고 높은 성당의 종탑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도 보이지 않자 어느 날 광장에 이런 글이 붙어 있습니다. 배신자여, 돌아오너라. 우리가 준 사랑이 너에게 무엇이 부족했더냐. 죽었어도 일어나 말을 하라. 너의 진실이 무엇이더냐. 그래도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 작업실 수색하던 병사들이 그의 스케치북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 스케치북에는 미켈란젤로가 그간 있었던 온갖 갈등과 번뇌를 기록한 일기가 있었습니다. 다음이 그 일기입니다. 하나님, 메디치의 사랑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피렌체를 선택해야 합니다. 제가 메디치를 존경한 것은 인문학과 철학, 예술을 사랑하는 메디치였습니다. 지금과 같이 전쟁으로 사람을 죽이고 시민을 학대하는 메디치가 아니었습니다. 전쟁이 아니라면 저는 메디치의 가족입니다. 하지만 전쟁이라면 저는 피렌체의 시민입니다. 교황은 이 일기를 보고 자리에서 일어나 한동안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미켈란젤로 사형을 취소한다는 공고가 나게 됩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미켈란젤로가 나타나 교황 클레멘트 칠 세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다시 충성을 맹세하고 이후 불멸의 걸작 시스티나 성당의 천정화를 그리게 됩니다. 그런데 미켈란젤로는 그동안 어디에 숨었던 걸까요? 그곳은 다름 아닌 자신을 죽이려 했던 교황이 있는 성당 지하 비밀방이었습니다. 역시 천재는 숨는데도 천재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이 가장 안전했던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 어두운 방에서도 삼 개월 동안이나 숨어 살면서도 그림을 그렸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작품입니다. 벽에 수십 개의 스케치가 그려져 있고 이 그림은 천구백칠십오 년에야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유명한 관광 코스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분명 오백 년 전 피렌체 운명은 지금 우리나라 현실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의리가 먼저일까요? 양심이 먼저일까요? 개인이 먼저일까요? 국가가 먼저일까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작가 이철희였습니다. 예술 제국의 길은 우리가 세계 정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 영상을 구독하시는 것은 그 길을 함께 가는 것입니다.